내가 저지른 사랑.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아, 그 노래는
잊고
아, 임창정이 만류하는 임창정 곡 일 위. 자, 창정이 형이 비추하는 임창정 곡 일 위.
가장 힘든 노래.
내가 저지른 사랑.
이거 안 될 건데.
안 된다고 사랑하면 안 된다고 하지만 우린 함께 했지. 언제나 내 마음이라 사랑하던 마음이라 그리 아파할 줄 몰랐어. 미안해 라고 안아주고 싶지만 정리돼버린 그 뒷모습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람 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비워도 어느새 가득 차버린 내 사랑. 모든 게 나 때문인데 왜가 힘들어. 네가 왜 내 맘을 위로해. 왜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채우고 버리고 비워도 어느새 가득 차버린 내 사랑.
아, 배 아파! 와! 브라보! 너무 멋있다. 이거, 이거 누가 푼 거야, 엠알? 이거 누가 푼 거야, 엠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누가 갖다 줬어요? 회사에서? 네. 이거 엠알 낮춘 건데?
아, 진짜요?
이거 낮춘 거야. 원키 갖고 와, 원키.
아, 어, 지금도 충분히 좋았는데.
회사에서 낮춘 걸,
아니 근데 팬들이 다 알아.
아.
이게 바로 쪽팔린 거야.
나 뭘, 와.
이런 게 쪽팔린 거야. 이게 안 되더라도 허세 좀 부려야 돼, 노래는.
원, 원키 갖고 와, 원키.
나는 지금 충분히, 충분히, 어, 되게 높아서, 와, 되게 높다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 원키가 아니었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노래가 안 올라가고 더 안 되잖아? 그럼 그게 더 재밌는 거다?
<laughs> 두 개, 두 개 다. 어, 안 되면 재밌고, 잘 되면 멋있고, 두 개 다.
그 너네가 딱 들어도 키가 달라.
잊고 잊혀지고 지우고 처음 만난 그때가 그리워진 사랑 다시 못 올 몇 번의 그 계절 떠나버린 너의 모습을 지우고 버리고 비워도 어느새 가득 차버린 내 사랑.
와, 와, 내가 힘들어, 내가 힘들어. 내가 힘들어.
좋아 좋아.